요즘 경기도 어려워지고 비대면으로 하는 일 많이들 알아보고 계시잖아요. 제가 인터넷으로 바로 수익 낼 수 있는 원고 작성 알바 시작했거든요. 온라인 알바, 돈벌이 알아보시는 분들 참고해보세요. 왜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 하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건지, 수익은 어떻게 발생하며 일은 어디서 하는 건지 하나하나 솔직한 후기 남겨드릴게요. 왜 누구나 다 하는 일이라고 할까요? 기초부터 하나하나 배워서 시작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왕초보도 글 쓰는 능력 또한 떨어지는 저도 할 수 있는 일인 거죠. 원고 작성 알바를 어떤 일을 하는 걸까요? 원고 작성 알바는 광고주 즉 외주업체가 알려주고 싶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글 양식에 맞게 작성하면 되는 일이에요. 기본적인 자료는 다 주니 작성만 하시면 돼요. 수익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수익은 건당 6,000원이에요. 건당 수익 금액이 정해져 있어서 아주 큰 돈은 못 벌더라도 월에 고정적인 수입을 벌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다른 온라인 알바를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일 시작과 동시에 수익을 벌 수 있는 일은 하늘에서 별 따기거든요. 유튜브 광고 수익만 해도 광고를 올리려면 광고 시간 4,000시간 이상, 구독자 수 1,000명이 넘어야 광고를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되죠. 저처럼 큰 돈은 아니지만 매달 꾸준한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원고 작성 알바가 딱인 것 같아요. 수익의 예를 들어 볼게요. 건당 6,000원이니 하루에 4건씩 30일을 작성했다면 24,000원 곱하기 30일, 72만 원. 한 달에 30일 일하는 게 힘들다면 일주일에 5일만 작성. 그럼 24,000원 곱하기 20일, 48만 원. 이렇게 월 수입을 스스로 정해서 일이 바쁜 날은 자연스럽게 패스해서 여유 있는 일상도 보낼 수 있죠. 일은 어디서 어떻게 시작하는 걸까요? 일도 배우고 일거리 제공도 받기 위해 기관과 같이 일을 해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느 기관이든 돈을 요구하는 기관은 없으니 허무맹랑한 과장 광고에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어느 기관이든 무료 상담 친절히 해주시니 받아보시고 비교하시고 신뢰와 안정성이 있는 기관을 선택하세요. 저는 디지털 노마드 에듀라는 기관과 일하고 있어요. 재택알바 전문 기관이죠. 10년 넘게 마케팅 일을 하고 계시는 강사님들이 직접 회사를 설립하고 상주하고 있어요. 저 같은 컴백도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매일 1대1 피드백을 단톡방을 통해 강사님이 직접 해주세요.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매일 질문을 통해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배움과 동시에 바로 수익 활동도 시작할 수 있었죠.
사이트 확인 가입부터 하나하나 방법을 다 천천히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정말 초보도 주부도 어렵지 않게 일을 할 수 있는 일이구나 느껴지더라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무료 상담 링크 설명란과 댓글란에 남겨둘게요. 배우고 일하기 위해서 수강료가 든다던데 얼마나 들까요? 제가 일하는 기간은 165만 원이에요. 무이자 할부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여기에 수강료 환불 이벤트 제도가 있어요. 환불 조건, 1년 안에 150건 글 작성하면 수강료 환불. 1년이 365일인데 150건만 작성하면 되는 일이니 저 같은 왕초보도 무조건 돌려받을 수 있는 조건인 거죠. 열심히만 하면 한 달 안에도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 하루 5건 30일 작성, 150건 완성. 바로 수강료 환불에 건당 수익이 6,000원이니 6,000원 곱하기 150건, 90만 원 수익까지 받아가는 일석이조인 거죠. 남는 시간에 여유롭게 하루 한두 시간씩 투자하면서 수익도 벌어갈 수 있는 원고 작성 알바로 돈 벌어보세요. 인터넷 돈벌이 원고 작성 알바 후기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오른쪽 하단에 재택알바 클릭하셔서 더 유익한 정보 받아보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